깨모 형님.
왜 봐?
형님 지금 그 키보드 손 빼세요.
<laughs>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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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가시죠.
뭐야, 가자.
아니 엔트리 나오고 나서 말 놓는 거라고 보고 싶냐?
아니 엔트리 나올 때까지 언제 기다려?
그 엔트리는 제가 좀 잘 짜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짜도 되나요?
네.
오케이.
그러시죠?
와, 엔트리를 너무 바로
이거 맞아요?
야, 엔트리 개 먹었다 인정?
짜.
아, 엔트리 뭐야?
와, 바로 짰네.
내가 테란 붙여달라 했잖아요.
김경모, 너 이거 뭐냐, 이거?
아니 근데
예 형님?
아니 경모야, 이게 엔트리야?
되냐, 이거?
빵점짜리다, 빵점.
임마.
아니 형님들 1세트 엔트리 한번 냈을 뿐인데 이 정도로 압박을 많이 주시나요?
답답해서 그래, 답답해서.
엔트리 한번 냈는데 이거 살인자 만들어지는데 지금.
경모야, 이건 너무, 그냥 엔트리가 너무 아쉽다, 경모야. 약간 대가리 깨진 그거잖아, 너무, 엔트리가.
아니 엔트리 잘하지 말고 실력으로 이기면 되잖아요. 삼성전자 이기게 만들어놨잖아요 형님은.
아니, 경모야, 근데 너 어제 왜 이렇게 빨리 껐냐?
제가 방송 시간 뭐 빨리 끄든 뭐 상관 있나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왜 이렇게 말투가 좀 띠껍지?
띠껍게 물어봐가지고 띠껍게 대답드렸는데요. 아니 형님 저번 달 방송 시간 오픈하실 수 있나요?
나 그냥 200시간 좀 넘는.
창렬로 하시네요. 창렬로.
아니, 일장이는 방송이 얼마큼데?
저는 어제 봤을 때 230인가 그러더라고요.
오.
아, 일장 형님 좀 아쉽네요.
깨모는?
350시간 정도 안 가네.
<laughs> 한 달이 30일이잖아, 그지?
내가 볼 때
360시간은 채웠어야지.
아니 깨모야. 아, 엔트리가 이게 뭐야?
아니, 와.
아, 갔어야 됐나? 그때 딱?
지지치자. 이거 안 되겠다. 저희가 멀티가 너무 많다.
아. 예.
우리 진짜 잘한 것 같은데.
아.
아, 요즘 게임 하니 근데?
아, 근데 수철이가 끝나고 나오실래요? 끝나고 아니 한번 사위방 뜨실래요?
어?
어?
좋아.
개부럽다.
카트라이더 사위방에.
아, 뭐야?
<laughs>
잠깐만, 8배럭을 한다고? 일단?
아, 진짜 좋은 빌드 써.
해봐라.
오버풀 뭐야?
응?
어? 잠깐만. 여기서 근데 오버풀을 해? 12시? 이거 깨친 저거다.
와, 깨친 저그다 이거.
뭐 이렇게 잘
아,
아니 이게 뭐야?
생각하죠?
아니 드론만 안 죽으면 돼요? 이 정도는 괜찮아.
두 마리, 세 마리,
이 정도는 괜찮아. 메딕 없잖아.
세 마리.
어때?
아, 오히려 괜찮아.
아니, 이렇게 하고, 그럼 이거 지금 찍어놓은 뮤탈로 딱까지만 찍고. 아, 그래, 늦었다?
앞마당 터렛 늦었어요? 저거 SCV 잡히면 다시 못 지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니, 저거 깨지면 돼, 저거.
저거 터렛 못 찍잖아, 저거.
그죠, 못 지어요.
아, 오케이.
터졌다, 터졌다. 피해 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거 깨, 저거 터렛 깨, 터렛.
아니, 아니, 아, 야, 뭐하냐.
아, 뭐해? 컨 왜 이래?
야, 깨모다야.
아, 깨마?
그래, 잘한 거 같은데, 그래도.
씨, sunken 하나.
잘라봐. 아, 뮤탈 뭐해?
아, 왜 니가 잘려?
뮤탈 뭐해? 아니, 뮤링 땡겨봐. 이거 먹어, 빨리.
아니, 뮤린 그냥 어택 땅만 찍어도 못 깼구만. 뭐해? 또 흘린다?
아, 뮤탈, 아, 왜 그래?
아, 깨모야.
아, 뭐하냐고, 뭐야.
아니, 뭐해.
뮤탈 뭉쳐봐.
합치기 전에.
홀컨 뚝!
어택을 찍으라고!
빨리! 링 뭐야! 서링 부대정 안 해?
아니 이게 뭐해? 아니 인구 차이 2배나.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
아니 왜
막
맞는 거야?
갑자기 게임이 이렇게 됐어? 빌드 먹고
아, 마린 숫자 때문에 이거 sunken만 박아도 그리고 할만한.
울트라가 나와야 돼. 뭐야?
언제 나와?
깨모야!
언제 나와? 아, 뮤탈컨들 왜 저래? 아, 방업도 안 돼.
아, 이게 맞는 거야?
빈딱기도 안 됐어. 이게 뭐하니?
이거 뭐해?
이걸 진다고?
아니 깨모 뭐해?
너무 굴욕적으로 졌는데 이거? 상대가 가지고 놀았어 지금.
초반에 출발 좋았는데.
더 좋아야 되나봐.
어? 아니 만약에 형이 자신 있으면 형 나가도 돼요.
아니 형이 자신 있으면은 하셔도 돼요 리볼버.
내가 나갈게 그러면서.
오케이.
만약에 형이 나가서 뭐 기석이 형 잡아주면은 엄청나게 괜찮긴 해요 우리가.
아니 형 뮤탈, 그러니까 sunken을 많이 짓지 말고 그 돈으로 병력을 뽑아서 먹어요. 아니면은 형이 sunken을 지었으면은 상대 맘에 안 상대할 거면은 털어야 되는데 털지도 않고 따라다니면서 sunken 지으니까 어떻게 이겨.
어? 합이야.
sunken을 지었으면 털고 싸울 거면 sunken 짓지 말고 유닛을 뽑고.
오케이.
아니 저글링을 한 마리 씌워갖고 해가지고 보면서 해야지. 10마리가 다 똑같이 있으니까 계속 걸리지.
마당! 마린 잡아! 홀드로 다 잡아 홀드!
뭐 하는 거야?
마당 마린 잡아!
뮤탈로 그래 scourge 왔어.
아니 뮤탈 뭐하냐고! 그래 뮤탈로 막아봐.
야야야.
아!
아!
아, 야, 소몰이 당하는데?
야 이거 <laughs> 진짜 소홀이다.
왜?
아니 왜 일로 들어왔어 형?
막다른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차라리 그냥 싸우지 그냥.
아니 왜 지옥으로 들어왔냐고.
아니 이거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이거야 지금. 와봐. 싸우게 와봐.
후속병력 있나? 후속병력 오자. 뭐
이거 먹고 다시 살짝 뒤로 빼봐. 먹고 뒤로 살짝 빼봐.
언덕 있어.
살짝 빼야 돼.
어?
다시 빼봐, 다시 빼봐, 빼봐, 빼봐.
살짝 빼봐. 살짝 빼봐.
빼봐,
살짝
살짝 빼야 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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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왼쪽 거 살짝 빼.
아니 아니면 후속으로 어택을 하든가.
빼라고 왼쪽 거.
아깝다. 잘했는데?
Dragoon 왜 이렇게 많아? 아, dragoon 왜 이렇게 많아?
다음에 뭐야?
아, 리버 한 마리만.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잘했는데 윤철이.
아, 이런 씨.
아 진짜 이보다 말릴 수가 없네. 아 씨. 나이스 밀긴 했다.
잠깐만!
아,
와!
어디 나가면 이겼어. 어디 나가면 이겼어.
이걸 이겨?
오 수철이가 해준다?
와, 수철아.
와 수철이 잘했다. 와!
오케이!
오케이.
털보야, 넌 잘해.
한 번만 하고 딱 윤철이 나오면 돼 우리.
아니야, 형.
어허?
왜 그래요? 일장형 나와야 형 한번.
한 번만 하고 슈퍼맨 내가 나갈게.
나 오늘 봤잖아.
슈퍼 내가 나갈게.
아니야.
나갈게.
계모 형님.
왜 봐?
형님 지금 그 키보드 선 빼세요.
<laughs> probe가 살려주나?
아이씨, probe 존나 세다.
와! 윤수철!
윤수털보? 아, 벙커 막아야 돼, 벙커.
Probe 싸워야 돼. Probe 싸워야 돼.
벙커.
아 됐어 이미.
오케이.
벙커 깨 그냥.
나이스.
와! 됐다 이겼다!
벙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털보.
와, 와, 털신. 이거 진짜 털신이야, 이거.
진짜 털신.
와.
와, 네, 나 떨린다 지금.
아니, 나 수철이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나 지금 라이브 떨려.
어? <laughs>
그럴만해요. 근데 수철이가 오늘 진짜 캐리했단 말이야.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쎄하게 이길 것 같은 느낌 들지? 뭐 걱정이 안 돼. 왜냐면은 원래 이럴 때 아 무조건 질 것 같은 느낌 맨날 들었었는데 오늘은 그냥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수철이가 느낌상.
여기 언덕 아니잖아.
잠깐 될 것 같은데?
언덕 아니야 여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언덕 아니잖아.
될 것 같은데?
미쳤다. 미쳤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와!
나이스.
컨트롤 뭐냐고!
잠깐 될 것 같아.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거의 끝난 거 아니야 이러면?
잘 싸워야 돼요.
아, 끝났어. 이미 끝났어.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잘 싸우면 돼. 잘 싸. 3드라 온다! 끝났는데! 내가!
와, 컨트롤 진짜!
3드라 온다! 잠깐만. 털보 이 새끼 미친데 진짜?
끝난 것 같은데?
끝난 거 같아 나도. 어?
어?
잡았다.
이것도 어?
와!
야, 펼치고!
뭐야?
야, 이 새끼 미친 새끼야!
뭐야?
야, 뭐야?
야, 너 누구야? 너 윤수철 아니잖아.
빼.
상대가.
아니, 끝났어. 이거 진짜 이거는 아니 솔직히 내가 잡아도 이겨. 인정?
이거, 아, 그건 아니고 100대 0, 9대 1이야, 9대 1 진짜.
나이스.
와!
와!
아니, 너무 잘하잖아!
와! 와! 내 말 좀 이길 것 같다고.
너무 잘하잖아, 수철아!
아니 걱정이 안 된다 했잖아. 걱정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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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와! 와, 미쳤어, 윤수철!
그래. 씨발 되는 말 있어야지.
와, 와,
그래 그래 씨발.
와,
야.
와, 이 새끼 존나 잘했다.
개멋있다, 수철아. 진짜 멋있다.
와.